나이스. 근데 우리 팀에 나 빼고 다 숙련도가 잠겨있냐? 불안하게. 아니 스킬은 다 멋있는 것들이 끼고 있길래 뭔가 믿을만 하겠거니 했는데 숙련도가 다 잠겨있네.
목숨을 바쳐라.
아우 아파.
무력도 품위 있게.
이건 아마 릴리아가 있어. 근데 이게 라이엇이 지금까지 카타 스킨 뽑아준 거 생각하면 올해 한 여름까지는 한 개 나올 것 같아. 카타가 스킨 되게 잘 나오는 챔피언이라 올해 한 여름 안으로는 한 개 나올 것 같은데.
목숨은 덧없지.
거의 10판 하면 8판은 정복자 신파하는 것 같아요.
피 흘리기 싫다면
이게 뭔가 우리 정글을 믿을 수 있으면 인정하셔도 되는데 솔랭에선 이제 팀 믿기가 사실 쉬운 건 아니니까. 혹시 다이브 쳐주니? 혹시? 진짜로? 까비. 쳐주니 다이브? 나 빨리 갈게. 그래, 궁 쓰고 릴리아. 좋았어.
유혈 사태에는 영광도 있지만 목적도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려움을 없는 왕 가장 오래 통치하는 법이지.
아! 안 닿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빨라?
<laughs> 드레스가 피로 얼룩져 버렸군.
그래도 미련이 남아서 들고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게 메자이 사고 스택 못 쌓은 채로 한 두 번?
위대한 여왕의 끈기가 필요함.
두 번, 세 번 죽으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팔지 않을까?
문장과 칼날.
아, 나 20을 했었어 했는데 실수로 02가 됐네.
이제 그 인사를 받아주지.
아래로 가자.
고마워.
오케이. 어? 라크샨 오긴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한이 있는 게 아니야.
아, 야!
그냥 즐길 뿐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여인.
아! 아, 이거 아크샨 잡았으면 릴리아까지 잡는 건데 상대가 어그로 핑퐁을 너무 잘했다. 아크샨 600원인데 600원인 거에 비해서는 잡기 쉽거든요. 아직 뭐 철갑궁이 나온 것도 아니고. 그래서 한번 솔킬 각 봅시다. 릴리아가 미드 오긴 할 텐데 이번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안되네. 아, 그냥 핑 존나 찍을걸. 뭐 달라고.
제압되었습니다.
잡으면 됐다. 하, bottom이
저들은 왕관을 위해 피를 흘리겠지. 정말 기대되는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원래 약간 좀 방금 전에 여기 미드에서 내가 try 할 때도 조금 내가 스킬 잘 들어갔으면 이런 식의 그림을 볼 수 있어서 한 거였는데 좀 아다리가 안 맞았어 그때.
권력은 곧 무기지. 난 무기를 정말 좋아.
말파가 이게 좀 타워 끼고 정도는 막을 수 있어야 되는데 2차 타워 나가면 진짜 지옥이고 말파가 뚫리지만 않으면 진짜 할만한데 게임.
피 흘리기 싫다면 무릎 꿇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아크샨도 있다. 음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일무이한 여왕.
학살 중입니다.
Nice. Top 2차만 안 나가면 돼 진짜. Top 2차 나가면 진짜 지옥 시작이다.
찌르는 편이 쉽지.
트린이 2차가 나가면 발 풀리는 거거든요.
내 무기를 두려워하는 거야?
아, 근데 못 막을 것 같아.
내가 곧 무기야.
<laughs>
승리가 승리를 부를 때가 가장 달콤한 순간이지. 이제 모두가 내 힘을 두려워하게 될 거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뭐냐?
더블 킬.
<laughs> 아씨, 존나 웃기네. <laughs> 아, 나 진짜 top 보다가 걸렸는데. 와, 이게 이렇게 돼?
통치라는 건 적당한 품위와 엄청난 위협으로 이루어지지.
뭐냐? <laughs> 진짜 뭐냐? 아, 이거 내가 하고도 어이없어서 웃음이 나오네. 이게 심파자 아닐까요, 진짜?
수년간 이 여왕국을 찾은 분열이 있었지. 불안한 동맹과 불안정한 힘.
전장의 화신.
되나? 잘못 탔다, 진짜.
하찮은 녀석! 내 지배가 철이라면 내 의지는 강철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약한 네 자신을 탓해라.
근데 이거 말리는 것도 생각은 해야 되는데.
여왕을 거역할 수
나이스.
더블 킬.
살짝 위험할 수도 있긴 하다. 진짜.
목숨은 덧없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타워를 맞아서 이렇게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신났다. 적당히 신나면 되는데. 방금 또 킬도 야무지게 먹어서 템이 빨리 나오네. 이러면 용싸움은 주고 top이나 밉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한텐 안 올 텐데. 근데 일단 전체적으로 저렇게 무빙인 거 보니까 top엔 없거든요. 이제는 확실하게 없고.
목숨을 빼앗고 왕관이야.
top까지 2차 밀면 진짜 개꿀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너무 기분 좋은 교환인데. 그래도 우리 트린도 잡았고 bottom 타워 bottom 1차 정도 주고 top 2 두 개 밀었으니까 아코어는 공업 빨리 뽑아야 될 것 같고, 악템으로 상황 보고
여왕의 순간이지. 이제 모두가
파괴되었습니다.
존야나 데캡 중에 한 개 갈게요.
원한이 있는 게 아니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바론 갈만한가? 애매한데.
내 문제는 수많은 왕 중 하나일 뿐이야.
박아. 딱 붙어, 딱 붙어. 이 절대 못 쓰게. 나이스. 아, 이게 말파이트지. 아, 든든하다. 이 top 2차가 안 뚫린 게 진짜 너무 크다. 너무 다행이다. top 2차가 뚫렸으면 느낌이 달랐을 건데 top 2차 안 뚫리고 이제 말파이트 든든해지는 타이밍까지 와서 너 그거 안 막으면 죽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왕의 앞길을 가로막는 대가. 통치에서 가장 즐거운 것은
야, 워시! 아! 존야 썼어? 제발. 제리 이제 스택 좀 괜찮은데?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약간 던졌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임무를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야, 근데 릴리아 진짜 아프다, 야, 생각보다.
진정한 여왕은 어떤
나이스, 끝났다.
제압해보.
GG.
승리.